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일본에 가서 사온 짜잔 이걸 해볼 거예요.
와.
자, 먼저 포장물은요, 가루들이 있고요. 이제 가루들이 있고요. 여기에 타코야끼를 넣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 이제 이쑤시개가 있고요. 숟가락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렇게 만들어서 이렇게 모양을 내는 요것도 있어요. 자, 그러면 이제 시작을 해볼 건데,
자, 일단은 이 친구들을 다 일일이 잘라줄게요. 봐봐요. 이렇게 자르는 거예요. 여기 이렇게 일단 자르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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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르는 거예요.
네.
자, 제가 여기까지 자를게요. 그리고 이제 노랑이 고미가 자를 거예요. 그리고 이제 이거 두 개는 노랑이 고미가 자를 거예요. 저는 그동안 이걸 만들고 있을게요. 저는 이걸 만들고 있을게요.
다 잘랐습니다.
저는 이걸 만들고 있습니다. 아, 이걸 만들고 있으세요. 그럼 제가 이제 여기 뒤에 설명서를 보고 한 개의 가루를 섞고 있어요. 자, 먼저 이 가루를 여기다가 넣고, 잠시만요. 그러면 처음으로 이 가루를 여기다가 다 넣어볼게요. 일단 해주고 이제 요걸로 한 컵 넣어줄게요. 이렇게 물을 물을 넣어줄게요. 지금 들리는 소리는 신경 안 쓰셔도 됩니다.
저희 어머니예요.
이렇게 이렇게
저희가 지금 파리, 파티를 하고 있거든요.
일단은 이렇게 해주고요. 한 컵을 또로로로 넣어줄게요. 한 방울도 빠짐없이. 그리고 이제 얘네들을 치워주고 이걸로 잘 쉐키 쉐키.
여러분 죄송합니다. 소리가 좀 많이 크네요. 여러분, 상자를 완료했습니다. 타코야끼 만들기.
일단은 이렇게 반죽을 해줘요.
오,
걱정 마세요. 손 씻었습니다. 이렇게 소리가 엄청 좋은데 바삭 바삭.
저도 만져봐도 됩니까?
잠시만요.
그걸 하면 만져보도록 하죠.
조금 쪼물딱쪼물딱 해줘야 하니까 일단은 열심히 섞어줘.
오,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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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자, 이제 한번 쪼물딱쪼물딱 해볼게요. 자, 이제 한번 쪼물딱쪼물딱 해보세요.
느낌이 아주 좋아요.
자, 이렇게 조금 쪼물딱쪼물딱 해주고요. 그리고 요 틀에다가 찍어줄 거예요. 이렇게 두 조각으로 해놓고 한 동각은 제가 놓고요. 한 동각은 노랑 흰곰이가 놓을 거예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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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그리고 이거는 이렇게 절단 이렇게 해주고, 이제 이걸 꺼내가지고 꺼내가지고 여기에 사 등분을 해줄 거예요. 하나, 둘, 셋. 이렇게 사 등분을 해주면 끝납니다.
이젠 저 노란 흰곰이가 해볼게요. 틀에
이렇게 해주고
이렇게 해주고 이거를 숟가락으로 꺼내 이렇게 이렇게 까 이거를 사 등분 잘라 다가 이렇게 이렇게 사 등분을 해주면 끝납니다.
자, 그리고 이제 한번 소스를 만들어 볼 거예요.
지금 여기다 이렇게 넣어놨거든요.
자, 이렇게 소스를 만들 건데 이건 맨 마지막에 하는데 그래도 일단은 해볼게요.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 안에다가 어? 한 컵을 쑥 넣어준 다음에 숟가락으로 이렇게 꼼꼼히 섞어주면 됩니다. 이렇게 이렇게 진짜 완전 꼼꼼히 섞어야죠. 꼼꼼히 안 섞으면 맛없는 게 될 수 있으니까. 자, 이제 다음은 요걸로 여기 타코야키에 넣을 이걸 만들 거예요. 일단 이걸 이렇게 접고 하나, 둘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렇게 냅두고, 그리고 이제 여기다가 제가 이걸 따라줄 테니까 가루를 넣어보세요. 가루를 넣고 조금만 기다리세요. 자, 한 스푼.
두 스푼, 마지막 세 스푼. 이제 가루를 넣어보세요.
자, 이거를 넣어볼게요.
됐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섞어줄게요. 섞어요, 섞어, 요요요, 섞어, 섞어. 이렇게, 이렇게 조심조심.
오,
<gasps> 괜찮아.
색깔이 조금씩 바뀌고 있어요.
이거는 이제 반죽이에요. 그 약간 팬케이크 반죽 같이.
오,
신기하죠?
색깔이 순식간에 바뀌었다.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미리 잘라놨던 타코야끼 틀에 넣어줄 거예요.
맛있겠다.
좀 잘 섞어준 다음에 한 스푼씩 제가 네 개 넣을게요. 이렇게 하나, 여기 선까지만 넣어야 돼요. 그래야 돼요. 그래야 안 넘쳐요. 이렇게 선까지만. 안 돼. 이렇게 뚝뚝뚝.
그리고 여기 위에다가 저희가 예전 아까 만들어놨던 이거 문어들을 넣어줄 거예요. 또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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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잉. 짜잔, 이렇게 말이죠.
자, 그럼 이제 제가 해볼게요. 여기다가
오, 손까지만 넣어야 돼? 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아,
아, 조금 더. 조금 더.
제일 좋은
조금 더. 잠시만. 이렇게 조금씩
음.
이제 이걸 다 넣으면 됩니다. 제발 다 되기를 기원합니다.
오, 됐다.
한 번만 더 넣으면 돼.
와,
됐다! 그리고 이제 문어들을 넣으면 끝입니다.
와, 좀 크네요. 이렇게 다 넣었어요, 이제.
자, 이런 이제 이거를 삼십 초 돌리고 올 거예요. 제가 돌리고 올 때 동안 여기 보고 이제 이거는 한 한 스푼 넣으면 되고요. 이거 요거 여기다가 다 부은 다음에 이거 한 스푼 넣고 섞으시면 됩니다.
물,
응.
아,
삼십 초 돌리고 올게요.
요거를 여기다가 넣어요. 물.
물을 부어줄게요. 이렇게
닦아주고 이거를
여기다가 와, 이렇게 다 부어주고 물을 이거를 이렇게 이걸로 섞어줄게요.
자, 이렇게 거의 다 섞었어요.
자, 이번에는 짜잔, 이것도 완성했습니다.
소스가 완성됐어요.
이제 이제 소스를 부어줘요.
자, 이제 여기 들어있는 요걸 가지고 뒤집어 줄 거예요.
이렇게 짜잔.
음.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렇게 슈아. 잠시만요. 다 익었나? 다 안 익은 느낌인데. 다 익었네. 이렇게 잘 떼어지면 잘 익은 겁니다. 해주고 이거를
옛날에 우리 집에서 쓰던 그, 그 필터?
뒤집어줄게요.
세면대 필터. 그 물 계속 입혀서 세면대 세면대
이거요?
어, 여기요. 세면대.
세면대
세면대. 세면대 물 있는 거.
아, 아, 아.
옛날에, 어, 옛날 집에 그, 있었거든.
이번에 샀어.
물이 따뜻해서 <laughs> 너무 오래 걸리네.
자, 이렇게 뒤집어줬습니다.
끄, 꽁꽁 거리고.
자, 이제 이걸 가지고 이거를 짜잔
딱 씻고 나서 수건으로 해놓으면은 뜨거운 물이 다 뜨거울 때 되면 나는 끝나. 뜨거운 물 비싼데.
맞아.
이렇게 접시에 올려주고
짜잔.
근데 너무 잘
손으로 넣어줄게요. 예쁘게 되려면.
그런지 몰랐어.
진짜 이번에 성공했어요. 진짜 동글동글하게 잘 됐어요.
뭐 그러구나.
어,
하긴 봤는데
음,
어.
너무 많이 제일 깨끗하게 된 거야. 그래서 아 그렇구나 믿고 샀어.
아,
그랬더니 지금 얼굴 하나에 관심이
어, 그러니까. 내가 계속 그거 필터 얘기할 때도 모르겠어. 저희 집은 없어서.
오,
진짜 말이야.
어.
짜잔.
안 봐서 모르겠어.
근데
와,
이게 완성이 아니고요.
그
이 소스를
소스를 부어요.
하기에는 너무 오래돼서
부을게요.
찜스랑 집에서 비슷해. 그러니까 동생 가라고 찜스도 성분표로 근데 이제 온수가 아니지.
자,
샤워기는 다른데 그냥 이것도 세면대 필터라고 생각하면 그냥 당겨서 써도 가를 필요도 없이 이렇게
이렇게.
오,
했는데 여기 오니까 심각한 거야.
좋아.
우리 진짜 성공한 것 같아요.
잘 터져서
음.
오늘 진짜 동글동글하게 잘 됐어.
그래서 제가 왜 이렇게 잘 터져요? 그러니까 왜 제가 필터 바꿀 때마다 터질까요? 하필 되게 짜증나. 저거 새로 갈아놓은데 터지면
오, 소스까지 다 썼어요.
순식간에 이렇게 시끄러운 거야.
자, 그리고 이거는 뭐 마요네즈라 해야 되는지 어쨌든 소스입니다.
그래도 막 육 시간, 칠 시간 많이 터져더라고.
이것도. 이거는 진짜 예쁘게 뿌려야지 진짜 성공을 하는 거예요. 오, 아직 다 안 섞였다.
부끄럽네.
아직 다 안 섞여가지고 조금 더 섞고 난 뒤에
아니, 많이 먹어요.
그만 먹는다고.
다시 하도록 할게요.
한쪽 크게 있으면 육개장 먹고 나눠서
아유,
많이 너무 그럴 것 같아.
끝에가 잘 안 섞여가지고 짜잔, 다 섞었습니다.
언니 술 취했어. 지금. 언니네 셋, 그 거기서 경쟁하고 있는 거야.
잠깐 이렇게 두고,
언니는 셋이라 백년을 살아요.
달라.
자, 이제 이걸 얇게 잘라야 돼요.
내가 쿠팡을 안 쓰니까 되게 많이 사야 되더라고.
이게 제일 중요하다.
그래서 마켓컬리는 조금씩 사는 게 좀 편해. 내가 있었다가 거의 사게 되는.
오케이!
되게
딱 좋았어.
그 와플 같은 거 있잖아.
이렇게
생지. 생지 와플도 백 개 사야 싼 거예요. 삼십 개랑 백 개랑 얼마 차이가 안 나.
아,
그럼 나는 백 개를 사죠. 그리고 나서 나눠줘, 제가.
그거 다 먹어야 돼. 그 생지 다 먹어야 되잖아. 아,
어차피 뭐 주고 또 나중에 또 오고 이렇게 하니까 우리 너무 많이 샀어.
한 다음에 한 번 더.
나눠줘. 언니 맨날 백년만 사.
짠, 완성.
와, 그래서 타코야키를 완성했습니다.
팥빙수가
진짜 완전 잘 됐어요.
아, 아, 한창 팥빙수 옛날에.
이건 한번 썸네일을 찍을게요.
어, 그래서 팥빙수를 요만치 샀는데 아무리 먹어도 요만큼밖에 안
짜잔.
팥을?
진짜 맛있어요.
팥을 사실 요만큼 고명 올리는 거야.
자, 그럼 오늘 영상 안녕.
안녕.
아, 이제 다 먹었습니다. 다 먹었어요. 이거 진짜 맛있는데 진짜 양이 적어서 아쉬워요. 이제 치워야 합니다.
네.
이것만, 이것만 먹어볼까?
근데 엄마가 이런 거 나 좋아하거든요.
제가 이거 소스만 먹어볼게요, 여러분.
먹어보겠습니다. 안 먹는 걸로. 어, 근데 꽤 맛있다.
아무 맛이 안 나는 것 같은데.
음, 조금 먹어서 그래.
그러고 생각하냐면 피자 소자로 주면서 감사합니다.
어, 맛있네. 맛있는데요?
어떻게 해요?
맞아요, 맛있어요. 한 번 더 먹어볼게요.
해결할 수 없는 상황이.
맛있어요?
남은 거 그냥 다 먹을게요.
<laughs> 진짜 맛있어요. 장난 아니에요.
아,
옛날에
어머. 끝. 다 먹었어요.
자,
이제 소스가 한 개, 요게 더 조금 남았는데 한번 먹어볼게요.
음,
이건 약간
음, 맛있네요.
맛은 있는데 아까 소스보다는 덜 맛있다.
음,
신기해요.
무슨 맛이지?
이렇게 다 넣었고 이제 이것도 같이 넣어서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무슨 맛? 그럼 안녕.
쿠키 영상까지 끝!
안녕.